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정시 사이버국방학과 자, 면접 사, 어, 뭐야, 일월 십일이죠. 자, 일단 국가관안보관의 군 면접입니다. 자, 물론 일반 면접을 봤던 건 수시였죠. 자, 저희가 수시 때는 어찌됐든 고려 사이버국방학과 거의 우리 수강생들 지원자들의 거의 구십 퍼센트 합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정시입니다. 맥락은 기존은 비슷하죠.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수능과 연계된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뭐 특기자 전형이다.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 아니죠. 그건 정시입니다. 일단은 원서를 내고 나서 일단 일월 이일까지죠. 자, 일월 십일일 날 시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월 사일부터 해가지고 매일 시간대가 있죠. 자, 일단 수시 전형에서 있었던 문제들 또는 작년도의 기출문제들, 자, 연계해서 변형해서 진행을 합니다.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종합학원, 자, 어찌됐든 스카이 입시교육 바로 직영, 자, 대치동 본원서 진행을 합니다. 일월 사일부터. 자, 여러분들 말이죠. 어찌됐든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 그야말로 우리나라 어때요? 자, 사이버, 어, 일종의 바로 국방전력의 핵심 중에 핵심 간부를 선발하는 예비 간부 선발이죠. 그야말로 능력 있는 우리 많은, 어, 우리 지원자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의무적으로 이제, 어, 군 복무를 해야 되는 장교로 이제 복무를 하겠죠. 자, 일단 국비로서 일단 고려대학교에서 군 계약, 육군과 계약을 맺고 있는 바로 어떤 전문적인 일종의 학과의 성격이죠. 요즘 계약학과가 많죠. 자, 물론 이제 군 계약이기 때문에 뭐, 뭐 세종대학교 같은 경우는 국방, 자, 음, 뭐야, 싸, 싸, 뭐야, 국방 관련된 거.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어, 항공 시스템, 항공 시스템 파일럿, 그죠? 공군 계약, 국방 시스템은 어때요? 자, 해군 계약, 이런 게 많죠. 한양대학교, 아주대학교 등등, 충남대도 마찬가지지만, 아무튼 고려대는 어때요? 어찌됐든 반도체도 이제 이과 쪽에 있습니다만은, 자, 계약학과의 한 부분으로서 사이버 중에 사이버, 물론 이제 세종대학교 사이버 국방학과가 이제 금년도 처음으로 어때요? 신설이 됐죠. 왜냐하면 사이버 어떤 장교에 대한 수요가 많고 그만큼 필요가 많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어때요? 국가 안보의 어떤 그야말로 최전선에서, 자, 사이버 전력이 이제 엄청나게 국가, 어, 방위 측면에서 또는 안보 측면에서 최고의 첨단이고, 또 하나는 해킹 어때요? 일종의 바로 offense 또는 해킹 디펜스 뭐야, 어, 뭐야, offense 또는 디펜스, 그죠? 디펜스는 이제 국방. 아무래도 우리 이제 offense 성격보다는 디펜스 성격이 많죠. 자, 이런 점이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중요도가 높아지는 남북 간의 관계뿐 아니라 글로벌 측면에서 여러분의 역할이 크죠.
예비 국방 어때요? 사이버 어, 일종의 바로 군 간부 어떤 구성원으로서 여러분 선발함에 있어서 아주 요구되는 그야말로 국가안보관의 그 기저, 엄청난 전문지식을 묻는 건 아니죠. 자, 그런 mindship을 갖다 가지고 있는가? 자, 빌드업이 돼 있는가? 그걸 좀 측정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은 우리 예비역 육군 대위, 육사 나오셨죠? 자, 예비 해군 대위, 어때요? 해사 나오셨죠? 자, 예비 해군 소령, 자, 공사 나왔죠? 사관학교 출신의 전문가들이 국가간 안보관의 기저가 확실한 분이, 이분이 올해 수시 있죠? 자, 어찌됐든 고려 사이버 국방학과 있죠. 면접에서 출중한 결과를 가져왔고, 아까 얘기대로 어때요? 우리 지원자들의, 우리 수강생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합격했다는 걸 굉장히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저는 스카이프 교육의 노환기 교육원장입니다. 저도 일단 여, 우리 예비역 어떤 대위 소령분들과 함께 자, 여러분들 옆에서 말이죠. 같이 멘토링 하면서, 저도 서울대 국어교육과 나왔습니다만, 저도 이제 공군 학사장교를 어때 단기 장교를 경험했던 오랜 기간 지났습니다만은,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떤 군 간부로서 가져야 될 어떤 그런 뭐랄까, 자, 마인드, 아울러 자세, 태도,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게 바로 어? 장교 선발의 면접이기 때문에, 자, 그런 점에서 실시간 화상 강의도 있고, 그 다음에 현장 강의, 제가 일월 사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일월 사일이 토요일입니다. 원서수 끝나고 있죠? 자, 면접이 일월 십일이기 때문에 그 전날까지 해가지고, 어때요? 매일 시간대 중에서 보통 사 회에서 팔 회까지 보통 어때요? 여러분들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점이 있기 때문에, 자, 인적성, 그 다음에 국가안보관 중심에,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장 강의로, 이거 대면 강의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 대면으로 면접하는 겁니다만은, 좀 원거리 있거나, 그죠? 또는 직접 날씨가 추워서 오기 힘든 우리 수험생들의 경우는 실시간 화상으로 있죠. 일 대일로도 별도로, 별도 시간을 잡아 진행한다는 걸. 그래서 대면 현장 강의와 어때요? 자, 라이브 화상 강의가 동시에 진행이 된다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대일형으로. 그 다음에 있죠. 현장 강의할 때는 약간 집단 토론도 성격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단 토론도 부분적으로 현장 강의하면서 여러분 지도를, 자, 지도를 한다는 걸 강조를 좀 드립니다. 자, 일단은 육군과 관련된 거죠. 자, 그래서 뭐, 수, 수시 때는 뭐, 사이버 국방과 일반 전형, 자, 그 다음에 어때요? 특기자 전형 이런 게 있었습니다만, 정시 전형으로서 맥락과 기제는 똑같다는 걸 여러분들 강조를 드립니다. 국가간 안보간 내적 자세, 외적 자세, 잠재 역량 이런 것들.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 자, 장교로서의 어떤 그런 마인드, 그죠? 비전, 포부. 여러분 사이버 분야이기 때문에 어떤 포부나 비전과는 거의 연결이 돼 있고 이미 셋업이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전문성, 아울러 신냉전 체제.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에이아이와 드론 무기. 자, 이런 부분. 아마 이쪽 부분이 많이 여러분들 있죠. 최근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계, 그죠? 이스라엘의 어떤 가나와의 전쟁 관계, 레바논과의 전쟁 관계, 국지전들 있잖아요. 이런 속에서 많이 어때요? 소요가 되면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바로 어때요? 이런 드론 체계랄까.
자, 그 다음에 아이티 기반의 어떤 무기 체계랄까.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이제는 직접적으로 어때요? 많은 병사들이, 병력들이 직접 어때? 오프라인상으로 나서지 않더라도 어때? 온라인상으로 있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얼마든지 전장에서의 어떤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사이버 어때요? 이 부분은 아까 얘기 들어서 어떤 해킹을 방어하는 측면. 자, 또 하나는 어때요? 많은 국방, 그 다음에 어때요? 자, 정보를 갖다가, 어, 아이티상의 정보를 갖다가, 그죠? 어. 자, 대민 어떤 보다는, 그죠? 일종의 직접, 자, 정보, 통신, 이런 분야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정보를 캐치하는. 자, 그러면서 어떤, 자, 병력 자원으로서의 어떤 그 간부로서의 어떤 리더십과 지휘 통솔력, 그죠? 이런 것들이 아이티 기반을 통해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가, 그러한 잠재 역량을 가지는 걸 평가하는 게 바로 이제, 자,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의 어떤 면접 기본적 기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일월 십일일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 대면 면접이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 전형의 기본적인 건 개인 발표도 있고 집단 토론도 있다. 자, 개인 발표, 군 기본 자세, 그죠? 국가간 안보관, 이해력, 판단력. 자, 예를 들어서 말이죠. 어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러시아가 삼 일 만에 우크라이나가 다 전멸하겠다라고 했는데, 웬걸 아직도 전쟁 중이죠. 삼 년 이상 남았죠? 삼 년 이상을 지났는데 지금도 전쟁을 치르고 있고, 자, 한마디로 이제 군 전력으로 봐서는 절대 열세인 바로 우크라이나가 아직까지도 버티고 있다는 거. 그 기반이 바로 뭐냐? 자, 그렇잖아요. 자, 무인 체계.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자, 드론 같은 경우는 있죠? 자, 한마디로 이제 무인, 어, 드론 체계로 해가지고, 자, 무인 무기 체계를 갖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자, 끊임없이 있죠. 그러니까 아무리 최첨단의 어떤 고성능의 무기 체계가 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최근에 보니까 어때? 아주 값싼, 값싸게 개발한 드론 무기로 가지고도 얼마든지 경쟁력 가지고 대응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최근에 어떤 현대전에서도 자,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거 있죠. 그런 점에서 국방비의 어떤 절감 차원에서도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사이버 분야의 어떤 그런 일종의 바로 안보 역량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을 갖다 제시하고 상황을 주고 이것이 가능했던 요인이 뭔지, 그죠? 어떤 판단력, 상황 판단력 또는 이해력. 최근에 어때요? 자, 북한에서 자, 병력을 파견해서 우크라이나 어때요? 군사, 러시아 점령 지역에 어때 파병을 해가지고 지금 어때요? 전쟁을 치르게끔 했는데 북한군 장병들이 많이 어때요? 잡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죠. 우크라이나 드론 체계 때문에 어때요? 맥을 못 추고 있다. 그런 얘기를 많이 지금 듣고 있죠. 자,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의 어떤 가져야 될 그런 인식, 그죠? 상황 판단, 자, 문제 해결력, 접근하는 어떤 방향성, 이런 것들. 자, 그 다음 리더십 있죠. 여러분 장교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사이버 분야죠. 자, 그럼 어때요? 이제 장교와 그 다음에 부사관과 병사들이 있어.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어때요? 자, 리더로서 소집단이지만 소대장이든 중대장이든 요즘에는 사이버 분야의 업무 역량을 발휘해야 되는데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될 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가치관 문제랄까. 그죠? 내적 자세. 자, 이런 것들. 리더로서의 올바른 태도와 올바른 리더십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다 어떻게 기존에 많이 물어봤던 질문들이죠.
상황 판단, 표현력, 논리성. 자, 그야말로 자신있게, 장교니까. 자, 한마디로 있죠. 솔선수범하면서 리더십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어떤 모듈로서 임해야 될까? 이런 것들 평가도 보면 있죠. 또 하나 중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생기부 있죠. 생기부 기본적인, 기본적인 사항들 확인하고 정리하면서 생기부상에 어때요? 여러분 활동 상황이 자, 그냥 사이버 어떤 예비 장교로서 역량과 상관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면접이 개별적으로 어때요? 인성, 자질, 그 다음에 온라인 인성검사, 엠엠피아이 있죠? 인성검사한 거 이런 것들이잖아요. 음. 나눔 배려 봉사 측면에서 자기소개서 이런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생기부를 가지고 아무튼 기본적인 사항을 파악, 파악하고 국가 간 안보 간의 어떤 측면, 그 다음에 어때요? 올바른 통일관에 대한 인식, 남북 통일의 가능성, 그죠? 그 다음에 기존의 어떤 독일 통일의 어떤 개연성, 이런 것들이 남북 통일의 개연성과 관계가 있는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아무래도 이제 사이버기 때문에 과거에 어때요? 일종의 바로 뭐 의병들이 투쟁했던 거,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과거의 어떤 전쟁과 어떤 전쟁사, 이런 것들은 조금 영, 좀 괴리가 있잖아요. 사이버의 어떤 그, 어, 일종의 바로 역량이랄까 이런 현대전이기 때문에, 자, 그런 점에서 어때요? 일종의 바로, 어, 사이버 관련된 거, 해킹의 어떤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더라. 그죠? 어? 그렇죠. 전쟁에서 해킹이라는 거 아무래도 어때요? 적의 정보를 갖다가 어찌되든, 자, 도출하고 캐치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해킹이라는 게 어때요? 우리가 국방이라는 건 디펜스지만 해킹 측면에서 우리도 어때요? offense의 역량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죠? 이런 것도 아마, 아마, 그죠? 한마디로 있죠. 자, 선의 해킹이 필요하다. 그죠? 동의하는가? 이런 것들. 그래서 그동안 어때요? 고요 사이버 국방 후원회에서 나왔던 그런 문제들을 갖다 활용해서 여러분의 많은 경우의 수를 줄 거니까 저 황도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말이죠. 학업 역량과 여러분 학업 태도와 그 다음에 학업의 소양 있죠? 공동체의식, 리더십, 그죠? 배려심, 이런 것들. 특히 예비 장교로서. 음. 자, 그래서 말이죠. 어찌됐든 고려 사이버국방학과. 자, 우리 어때요? 많은 전문, 그죠? 사관학교를 졸업한 그야말로 예비역 대위 소령 또는 중령 대령분들이 계십니다. 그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있죠. 어찌됐든 여기 나온 것처럼 일단은 개별 면접과 아울러서 바로 집단 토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어때 면접이 이루어지게끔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일월 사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여러분들 매일 시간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쭉 지도를 하고, 여러분들이 어때요? 일단은 확실하게 시험장에 가서 응대할 수 있는 역량을, 자, 그야말로 여러분의 어떤 그 뭐랄까, 자, 멘탈을 확실하게 좀 다지면서도, 자, 지적 역량이랄까, 이런 것들을 발휘할 수 있게끔 분명히 우리 스카이 교육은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봐야 배전의 노력을 기울여질 겁니다. 자, 원서습 끝나고 일월 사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한번 확실하게 결과를 만들어 봅시다. 스카이 입시교육은 준비된, 오랫동안 경험을 해온, 그죠? 그야말로 여러분의 목표라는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 있죠? 합격 개연성을 높이는, 그야말로 면접을 통해서 확실하게 합격이 되게끔 어때요? 가능성을 분명히 심어줄 겁니다. 여러분 있죠? 자, 스카이 입시교육을 녹화를 하십시오. 녹화하면 분명히 결과가 있을 거로 확신하면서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노환기 교육원장이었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